공탁은 한자로 이바지할 공, 부탁할 탁입니다. 한자 풀이를 하자면 뭔가를 제공하고 그 보관을 위탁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제공할 수 있는 것은 금전, 유가증권, 물품 등이 해당합니다. 그리고 보관할 수 있는 곳은 국가기관 중 공탁소입니다. 또한 법령에서 정해놓은 사항에 해당할 때만 공탁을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법령의 규정에 따라 금전, 유가증권, 물품 등을 공탁소에 맡기는 행위를 공탁이라고 합니다. 법령에서 정해놓은 공탁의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변제공탁. 채무자가 빚을 갚으려고 하는데 채권자가 돈 받기를 거부하거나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경우 채무자는 변제기간이 지남에 따라 지연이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럴 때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갚을 금액을 공탁소에 맡김으로써 그 채무를 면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 담보공탁. 가압류나 가처분을 신청하는 경우 법원에서는 채권자의 주장과 증거만으로 결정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채무자는 이 절차에서 반론할 기회조차 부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채권자의 주장이 옳았는지는 본안소송을 통해서만 밝혀질 수 있습니다. 만약 재판부에서 가압류나 가처분에 관해 결정을 내려줬으나 본안 소송 결과 채권자가 패소하게 된다면 채무자는 소송이 끝날 때까지 재산권 행사를 제한받는 피해를 본 것입니다. 그래서 채권자는 가압류나 가처분에 관한 결정에 대해 최소한의 담보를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채권자가 현금이나 보증보험증권의 형태로 담보를 공탁소에 맡깁니다. 삼. 해방공탁. 채권자의 신청으로 가압류가 결정될 경우 채무자는 본안 소송의 판결이 나기까지 재산권 행사에 대해서 제한을 받게 됩니다. 채무자가 가압류 결정에 대해서 항고라는 절차로 이의제기를 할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 가압류 결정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채무자 관점에서는 가압류를 무조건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는 너무 가혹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청구한 가압류 결정금액 전부를 채무자가 해방공탁금으로 걸면 가압류를 풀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채권자 관점에서는 가압류 결정 금액만큼 돈을 묶어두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본안소송의 판결까지 해방공탁금이 공탁소에 보관되기 때문에 채권자 관점에서도 손해볼 여지가 없습니다. 채무자도 우선 가압류를 풀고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양측 모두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사. 형사공탁. 형사사건의 경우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습니다. 가해자는 본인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피해자와 합의하기를 원합니다. 가해자가 생각하는 손해배상금과 피해자가 생각하는 손해배상금의 차이가 커서 합의가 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에 가해자는 자기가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합의금을 피해자에게 제안했으나 피해자가 그 제안을 거부하면 피해자의 동의 없이 공탁하는 겁니다. 형사공탁금의 금액 적정 여부는 재판부에서 형량을 정하는 데 참조하게 됩니다.